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십팔 일차입니다. 이제 백 일차가 되기까지 이틀이 남았습니다. 어, 무척 설레고 또 기대도 되고, 제가 백 일이 되면, 어, 커뮤니티에도 불-, 어, 유튜브를 한다 이렇게 좀 안내를 할 생각이어서요. 또 설레고 또 기분이 또 묘한 느낌도 있습니다. 저 자신도 백 번 했다는 게 매우 뿌듯합니다. 어, 오늘 <clears throat> 주제는 그림책을 읽어주라 입니다. 음, 저는 아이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구월쯤에 아이가 뱃속에 있다라는 걸 알자마자, 어, 그림책을 읽어줬었어요. 계속 뱃속에 있어서 아내가 배가 부르고 불어, 불러오는 이 과정 중에, 어, 아이, 아내가 자든 자지 않든 계속 배에다 대고, 어, 그림책을 읽어줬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지금까지 따져보면 한 칠백 일이 넘었을 거예요. 몇백 권이 됐는지는 다 세보지는 않았지만 같은 그림책을 계속 읽어주기도 하고 그림책을 읽어주기도 했습니다. 뭐 전집, 도서관에서 빌려온 그림책 또는 제가 소장하고 있는 그림책들을 계속 반복해서 보여줬어요. 그림책 읽어줄 때 아이가 옆에 그림책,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림책을 읽어주면 그림책을 집중해서 보는 경우는 별로 없더라고요. 진짜 거의 잘 안 보고 그냥 막 돌아다녀요. 근데 저는 그런 거 무시하고 그냥 책을 계속 읽어주는 것만 했어요. 아이가 자리에 없어도 그냥 저 혼자 재밌게 책을 읽고, 아이가 있으면 있는 대로 또 책을 읽어주고, 있을 때 집중하지 않아도 아니, 보라고 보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냥 계속 계속 책을 읽었어요. 그런데 어제 몇, 며칠 전부터죠. 며칠 전부터 아이가 책에 계속 관심을 갖기 시작하고 계속 읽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 반가워했어요. 한 권을 다 읽어줬는데도 같은 내용을 여러 번 계속 읽어달라고. 한 번은 한 자리에서 한 이십 번 정도를 읽어달라고 했어요. 어린이집을 가야 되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아이를 데려다주고 싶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계속 읽어달라고 하니까 제가 계속 읽어줬습니다. 같은 내용을 읽어주면 지루하죠. 하지만 그 순간이 아이가 책을 좋아하게 되는 계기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언가를 계속 좋아하고 좋아하다 보면, 반복하다 보면 점점 점점 반복, 어, 반복을 해달라는 의미는 그것을 좋아한다는 뜻이잖아요.
좋아하는 건 하면 할수록 더 좋아질 거고, 그러니까 아이가 읽어달라고 하는 그 순간이 엄청 행복하더라고요. 제가 그 순간을 지금 이제 만나고 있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이하고 그림책을 어떻게 읽어줄까 고민하시고 아이가 잘 읽어주는, 안 읽어주는 것에 고민하실 텐데 그런 고민하실 필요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엄마 아빠가 책을 읽는 거잖아요. 아이에게 책 읽으라고 혼내고 자기는 안 읽는 게 아니라 그림책을 읽을 때 엄마 아빠가 읽게 되는 거잖아요. 돌아다녀도 읽고 아이는 그 모습을 보는 거겠죠. 엄마 아빠가 독서를 하는 걸 보는, 보는 아이는 독서를 좋아하기 힘, 좋아하지 않기 힘들 것 같아요. 좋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 경험을 이렇게 나눕니다. 아이가 보든 보지 않든 그림책을 꾸준히 부모가 좋아하며 읽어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 아침 긍정 확언 외치면서 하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하나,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 아침 긍정 확언 통해서 열정과 끈기를 유지한다. 넷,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 다섯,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다. 여섯, 내가 하는 모든 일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술술 풀어지고 있다. 일곱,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음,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모든 게 다 이루어졌다. <clears throat> 구, 내가 원하는 아파트에 입주했다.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창밖을 바라보며 아이와 함께 평온함을 느끼는 모습이 상상, 평안하게 느꼈다. 이게 상상이 됩니다. 십. 둘째가 태어났다. 현명하고 지혜롭고 용감하고 건강하고 배려심 있는 둘째가 태어났다. 십일. 매일매일 글을 썼다. 내가 쓴 글이 책이 되었고 좋은 출판사를 만나 계약했다. 전국을 돌면서 선생님들과 학부모님 대상으로 강연을 했다. 박수갈채를 받았다. 십이. 매일매일 운동한다. 매일매일 운동하고 나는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십삼. 내가 원하는 학교에 발령받았다. 내가 원하는 좋은 동료와 좋은 관리자들과 서로 지지하고 사랑하는 관계를 맺으면서 사랑하는 관계를 만든다. 둘. 십사. 아내가 원하는 학교에 발령받았다. 동료 교사들과 지지하는 관계 속에 행복한 학교 생활을 했다. 십오. 나와 아내는 서로의 잠재 가능성을 알아차려주면서 의미를 발견하고 어, 서로 사랑하는 표현을 자연스럽게 하는 사람이다. 나와 아내와 십육. 나와 아내와 아들은 <clears throat> 어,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는 가치들을 만들면서 나 자신을 사랑하고 주변을 품어주며 행복한 인생을 살았다. 십칠. 새로 만들었습니다. 나는 누구나 책을 쓸 수 있는 자신감 넘치게 만드는 책쓰기 프로그램을 만들어냈다. 십팔. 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